아니, 블랙핑크 멤버들은 도대체 어떤 사랑을 한 거야? 남친들이 다 왜 이래? 지금 바로 Bridge TV의 멤버가 되세요. 멤버 전용 영상, 라이브 방송, 브이로그, 영어로만 말하는 영상, 대본, 학습 자료까지. 가입 버튼을 누르시거나 고정 댓글란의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What's up, crossers? 여러분 안녕하세요. Bridge TV의 김태훈입니다. 제니 씨의 또 다른 신곡이 공개됐죠. 제목하여 바로 Love Hangover인데요. 전체적인 노래에 대해서 한번 요약을 해보자면 사랑을 술에 비유해서 사랑에 취하고 그 숙취 때문에 힘들어서 다시는 안 마셔야지라고 하지만 결국은 또 술을 찾듯이 사랑을 찾는 이런 이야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니 씨가 평소에 하던 스타일이랑 굉장히 좀 다른 스타일의 R&B 장르의 노래인데 창법도 굉장히 다르고 그래서 아주 독특한 시도가 아니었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일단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요청해 주신 대로 Love Hangover의 가사를 또 재밌게 맛깔나게 한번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사 해석과 분석해드리면서 영어도 알려드리는 콘텐츠 바로 시작합니다. 일단 이 노래의 전체적인 내용을 봤을 때 굉장히 sexual한 그런 측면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부터 한번 볼게요. Fight me, fight me, fight me. 이 첫 번째 라인은 약간 해석의 여지가 있는 그런 라인인데요. 일단 저는 어떻게 봤냐면 fight the urge라는 말이 제일 먼저 떠오르더라고요. 그냥 야, 덤벼, 나랑 싸우자 이게 아니라 fight the urge 해보라는 거야. The urge. 욕구를 resist 해보라는 거죠. Resist the temptation. 달리 말하면 이겁니다. 그래서 유혹을 한번 버텨봐 또는 이걸 거부해봐 이런 식으로 남자에게 challenge하는 걸로 저는 봤어요. 이 노래에서 제니 씨가 정말 막 청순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여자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거든요. 오히려 약간 나쁜 남자에게 끌리고 그리고 가슴 아픈 사랑을 살짝 변태스럽게 즐기고 또 사랑하는 동안에는 육체적인 사랑을 마구 즐기는 약간 이런 캐릭터로 묘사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이 라인을 저는 조금 flirtatious 하면서도 되게 provocative한 약간 이런 라인으로 해석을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네가 나라는 유혹을 과연 견뎌낼 수 있겠어? 해봐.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걸로 봤습니다. 보통 이제 fight me는 언제 쓰냐면 fight me는 한국어로 약간 번역을 해본다면 어쩔 건데 뭐 반박해 보시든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쓰는 말이거든요. 뭐 예를 들면 I'm telling the truth, fight me. 뭐 진실을 말하는 건데 뭐 어쩌라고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쓰는 말이 fight me예요. 그러니까 상대방한테 약간 뭐 해보시려면 해보시든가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사랑이라는 것과 또 육체적인 사랑 이런 것들의 문맥에서 이 말들이 오가고 있으니까 저는 그렇게 한번 해석을 해봤어요. 나의 유혹을 네가 견딜 수 있을 것 같아? 해봐. 해봐 해봐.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걸로 봤습니다. You make me so unlike me, unlike someone 이라고 하면 진짜 누구 같지 않다는 거죠. 정말 의외고 너답지 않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원래 이렇게 되게 naughty하고 좀 응큼하고 이런 성격이 아닌데 너랑만 있으면 내가 달라져. 나 같지 않아져. 이런 말인 거죠. 반대로 만약에 정말 전형적으로 그렇게 행동하는 사람이라고 하면 typical Jenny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Typical 이름 이렇게 말하면 제니가 그렇지 뭐, 제니답네, 평소 제니랑 똑같네, 그럼 그렇지, 제니가 그럼 그렇지, 약간 요런 느낌으로 말하고 싶으면 typical Jenny 또는 typical of Jenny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I don't wanna talk, come behind me. 여기서 I don't wanna talk은 너랑 싸워서 지금 말하고 싶지 않다 이게 아니라 조용히 해, 조용히 하고 come behind me, 그냥 나 따라와. 자, 제가 왜 이걸 되게 provocative하고 sexual한 그런 가사로 분석했는지 좀 감이 오시나요? 말하려고 하는데 왜 <laughs> 우리 가끔 좀 cheesy한 드라마 같은 거 보면 말할 때 이렇게 뭐 입술 이렇게 손가락으로 막아버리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조용히 해. 말하지 마. 말하지 말고 따라와. 그냥 come behind me. 내가 오라는 대로 그냥 넌 따라오기만 해. 그래서 저는 약간 자기 집이나 또는 호텔 방 같은 쪽으로 이렇게 끌고 들어가면서 하는 이런 가사로 봤습니다. No, you ain't the one. You're the one. 또는 he's the one, she's the one 이렇게 말하면 드디어 이제 내가 안착할 사람을 찾았다. 결혼할 사람을 찾았다. 이럴 때 말하는 거거든요. The right person for you 라는 말이거든요. 자, 근데 No, you ain't the one 이라는 건 네가 나한테 정말 좋은 남자 또는 내가 결혼할 상대 이런 사람 아닌 거 알아. 이렇게 말하면서 또 동시에 뭐라고 하냐면 but you might be 이렇게 하면서 또 바로 이제 흔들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관계가 나한테 되게 해로운 걸 알면서도 자꾸 다시 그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얘가 혹시 나를 위한 남자일 수도 있잖아 이런 생각하면서 Who sent you? 도대체 나한테 얘가 왜 나타난 거야? 누가 널 나한테 보냈니? Who sent you around again? 다시 너를 또 이렇게 나한테 돌아오게 만든 거 누구야? 누가 이랬어? 약간 답답하다는 거예요, 본인도. 자, 그리고 I'm so shady 라고 했거든요. 자, shady는 약간 dishonest, 되게 솔직하지 못한 거고, 그리고 maybe morally ambiguous, 약간 도덕적이지 못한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흐름 보이시죠? 나도 되게 이상한 거야. 나도 진실되지 못하고 좀 응큼하고 살짝 변태스러운 그런 사랑을 하는 성향이 있어 라고 지금 말하는 거예요. I'm shady 라고 하는 건. I don't really mind when you play me. 네가 날 갖고 놀면 나는 그게 기분 나쁘지가 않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진짜 toxic한 relationship인 거죠. Toxic이라는 건 서로에게 되게 해로운 걸 말하는 겁니다. 서로 어떤 정서적으로 상처를 남기고 힘들게 만들고 그러면서도 또 떨어지지 못하고 이런 걸 되게 toxic하다고 하죠. Wanna switch it up? Go crazy.
Switch it up 이라고 하는 건 약간 어떤 기어를 바꾼다는 건데요. 분위기를 바꿔서 go crazy. 여기서 crazy라고 하는 건 되게 naughty하고 또 sexual한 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미성으로 노래를 부르는데 그 내용들이 엄청 flirtatious해요. 그래서 약간 분위기를 바꿔서 되게 wild하게 너랑 놀고 싶어. 약간 이런 말이에요. I ain't gonna leave till you hate me 라고 했죠. 네가 나를 싫어하게 될 때까지 난 네 옆에 계속 있을 거야. 이것도 약간 내가 얘를 괴롭히고 그것 때문에 얘가 나를 싫어하게 되고 이런 과정을 약간 즐기는 듯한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상당히 해로운 그런 관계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뮤직비디오도 보면 계속 죽잖아요. 이런 계속 쳇바퀴 돌듯이 서로에게 상처만 주고 해로운 관계를 좀 그런 식으로 코미컬하게 풀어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같은 가사 Who sent you, who sent you round 이런 말들이 반복이 되고요. We say it's over. 야, 진짜 이제 너랑은 끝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고서 But I keep fucking with you 라고 했죠. Keep fucking with you는 좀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해요. 정말 성적인 의미로 내가 너랑 잠자리를 가진다 계속 이런 말로도 볼 수 있고, 근데 이제 살짝 우리 이 fucking이란 말이 좀 상스러우니까 messing으로 바꿔볼 수 있어요. Messing with someone, messing with someone, effing with someone 이렇게 말하면 누구랑 뭔가 서로 괴롭히면서 계속 얽혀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두 가지 의미가 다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정말 아예 all the way 성적인 쪽으로 가려면 with를 빼시면 돼요. I keep fucking you 이렇게 해버리면 이거는 그냥 무조건 성적인 의미로만 해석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with가 들어갔기 때문에 두 가지가 다 돼요. 성적인 의미도 되고 아니면 그냥 우리는 계속 끝났다고 하면서 다시 또 만나서 지지고 볶아 이런 식으로도 순화된 버전으로도 해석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And every time I do, I wake up with this love hangover. 근데 우리가 또 그렇게 서로에게 다시 돌아오고 나면 또 나는 그 사랑에서 깨어날 때, 즉 다시 너랑 헤어지고 멀어졌을 때 나는 이 love hangover에 시달려. 그러니까 사랑 숙취에 시달린다는 거죠. Hangover라는 말은 be hungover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I'm so hungover right now 이렇게 말하면 나 지금 숙취 때문에 죽을 것 같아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hangover는 명사고 be hungover는 형용사, hungover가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나 지금 숙취 너무 심해 이렇게 말하고 싶으면 I'm so hungover 이렇게 말하면 돼요. You got me pouring for two 라는 말은 네가 이렇게 한번 훅 스치고 지나갔을 때 내가 혼자 남아서 이렇게 잔을 두 잔을 따른다는 말이잖아요. 그죠? 네가 날 이렇게 만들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랑이 곧 술로 비유되는 노래란 말이에요. 근데 내가 사랑을 두 잔을 혼자 따랐다라는 거는 너랑 그렇게 지지고 볶고 야, 이제 그만 만나 이러고서 다시 또 만났다가 또 헤어지면 난 혼자 숙취에 시달리고 그러면서 나는 네 몫까지 사랑을 부어 라는 말은 좀 그렇게 틀어져서 우리가 멀어지고 또는 헤어졌을 때도 나는 너를 그리워해 약간 이런 의미로 볼 수가 있겠죠. I swore I'd never do it again.
아, 진짜 내가 다시는 너랑 만나면 내 인간이 아니다. 막 이렇게 맹세를 해요. 그래놓고 until you came over. 네가 다시 오면 또 그때까지만이야. 즉 다시 말해서 또 사르륵 녹아 내 마음이. 이런 말인 거죠. I started lying with you. 자, 이거는 그냥 대놓고 sexual한 얘기예요. 그래서 결국은 또 이제 잠자리를 같이 한다는 얘기죠. And every time I do, I wake up with this love hangover. 그리고 나서 다시 또 사랑에서 깨면 아, 너무 숙취 때문에 시달리는 것처럼 마음이 괴롭다. 자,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I swear I'll never do it again. 그리고 또 <laughs> 이제 맹세를 하고, 네, 계속 도돌이표죠. 전 여기 제니 씨가 그 post chorus에서 아, shit. 이 말을 하는 그 라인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Ah, shit, I did it again.
약간 영상 속에서는 진짜 막 순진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은 그런 표정으로 있다가 이제 혼자서 그 상황을 되돌아볼 때는 아씨 약간 막 이런 식으로 내가 한 결정에 대해서 후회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call me back, call me back, call me back. 그러면서도 전화를 기다리는 거죠. 다시 전화 좀 해주라. 전화 좀 해주라. 그죠? 근데 but you know I'm gonna do it again. 나도 알아. 내가 또 다시 이 유혹에 빠지고 또 너를 찾을 걸 내가 또 알아. Yeah, you know I'm gonna do it again. 또 그럴 거 너도 알잖아. 약간 이렇게 거의 반포기 상태인 것 같아요. 뭔가 엄청 서로 잘 맞아야 이렇게까지 질긴 사랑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또 동시에 드네요. 자, 이제 여기서 이제 피처링한 Dominic Fike라는 래퍼가 등장하는데요. 자, 여기 내용 한번 볼게요. I had woke up in a daze. In a daze는 좀 이렇게 멍한 상태인 거예요. My sweat was cold. 식은땀 쫙 흘러 있는 거고요. My lip was cracked. 자, 여기서 lip이 cracked 됐다고 했는데요. 이렇게 입술이 바싹 말라서 갈라지고 이런 걸 cracked라고도 할 수 있고요. 또는 chapped. Chapped 됐다고도 하죠. 그래서 chapstick이에요. 뭐 chapstick은 상품 이름이긴 하지만 그냥 아예 일반 명사처럼 쓰기도 합니다. Chapstick. So you're in a daze, your sweat is cold, and your lip is chapped or cracked. 자, 이게 뭐냐면 우리가 숙취를 겪을 때 겪는 증상들이죠. 그러니까 사랑의 love hangover를 느끼면서 깨어났는데 그 증상이 이제 마치 술 먹고 일어났을 때 느끼는 숙취 증상이랑 비슷하다는 거네요. 그래서 계속 이런 metaphor가 이어지고 있어요. I can't leave this bitch. I had to single, double, triple back 이라고 했죠. 원래 double back이라고 하면 내가 왔던 길을 그대로 다시 돌아간다는 그런 구동사예요. 그런데 이거를 좀 재밌게 single, double, triple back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계속하게 만든다. 아, 나 얘를 진짜 이 기집애를 못 버리겠어. 못 떠나겠어. 약간 이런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다시 왔다리 갔다리 계속 반복이야. 이런 말을 하는 거죠. She gonna leave me, but she wants to keep me on? What's up with that? She's gonna leave me. 아니, 이제 헤어지지. 떠나겠대. 근데 she wants to keep me on. 근데 또 계속 같이 나랑 있고 싶어해. 내가 옆에 있었으면 좋겠다는 식이야. What's up with that? 이거 뭔데? 약간 what's up with 뭐뭐뭐 하면 이건 왜 이러는 건데? 이건 뭔데? 약간 좀 황당할 때 쓰는 말이에요. What's up with that? 이게 뭐야 도대체 하나만 해, 약간 이런 거죠. I don't even really got time for all that shit right now. I'm a baby father. 자, 갑자기 여기서 이제 아밍아웃을 하는데 아빠라는 걸 이제 밝혀버리는데요. 이 도미닉 파이크가 이 라인을 딱 쓴 걸 보고서 또 도미닉 파이크 좋아하는 분들이 약간 뒤집혔더라고요. 도미닉 파이크 애 아빠 됐어? 하면서 지금 또 인터넷이 발칵 뒤집혔어요. 실제로 팬들 모르게 뭔가 아이가 생긴 거 아니냐라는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그거를 이렇게 라인에 슬쩍 밀어 넣었다. 아, 나 이럴 시간 없어. 나 애 아빠야. 이렇게 말한 거죠. 그러니까 본인의 어떤 실제 상황과 지금 노래에서 흘러가는 이 상황을 약간 재밌게 포개어 놓은 것 같아요. 진짜 애 아빠인데 만약에 이런 관계인 여성이 있다면 이건 약간 쓰레기인 거죠. And all them jokes she told at dinner last night ain't had me dead. 자, 그래서 dead라고 하는 건 진짜 이렇게 죽는 게 아니고요. 웃겨서 완전 폭소하는 걸 말해요. 그래서 뭔가 인터넷에서 내가 봤는데 너무 웃기다 그럴 때 뭐뭐뭐 got me dead, got me dead라고 하면 진짜 아, 나 이거 너무 웃기네. 아, 웃겨 죽겠네. 이런 말이거든요. 그러면 어제 저녁 식사 자리에서 걔가 농담한 거 있잖아. 아, 진짜 너무 재미없었거든. 그냥 그랬거든. 자, 그러면서 I was playing possum. Possum은 주머니 쥐를 가리키는 영어 표현이거든요. 근데 play possum이라고 하는 idiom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possum들이 약간 위협을 느낄 때 이렇게 죽은 척을 해요. 죽은 척을 하고 몸에서 이렇게 악취를 뿜어내서 자기를 잡아먹으려고 하는 그 동물이 으악 이러고 떠나게 만드는 게 이제 possum들의 생존 전략이란 말이에요. Play possum이 이제 죽은 척 하는 거니까 그냥 죽은 척 해줬어. dead 한 척 해줬어. 다시 말해 여기서는 이 문맥에서는 그냥 억지로 웃어줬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보면 제니 씨도 그렇지만 이 가상의 남자친구 이 사람도 이 관계를 대하는 게 목적이 <laughs> 굉장히 뚜렷해 보여요. 일단 제니 씨는 약간 좀 뭐랄까 감정적으로 상처받고 뭔가 괴롭고 이런 걸 약간 즐기는 그런 목적이 있어 보이는 걸로 나오고요. 가사 속에서. 그리고 이 남자분은 딱 봤을 때 그냥 원하는 거 딱 하나예요. 잠자리. 잠자리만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reward를 노리고 계속 그냥 맞춰주는 거죠. 재미없는데. 나 너랑 대화하는 거 재미없어. 네 농담 하나도 안 웃겨. 근데 막 하하하 하면서 맞춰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떻게 여기서 딱 본인이 원하는 게 나오면 바로 분위기가 바뀌나 한번 보세요. 다음 라인 보시면 And when the waiter brought the check, she said, "Let's head to mine." I said, "Okay, awesome." 바로 분위기 바뀌죠. 자, 그러니까 웨이터가 이 계산서 갖고 나왔을 때 걔가 말하더라고. 우리 집으로 가자. 결국 집에 가서 뭐 하겠어요? 라면 먹겠죠. 그러니까 okay, awesome 하면서 yeah, 아싸 이러고 갑자기 또 본인이 원하는 그런 방향으로 흘러가니까 또 신나하는 이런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육체적인 사랑만 있는 거죠, 이 둘은. 정신적인 사랑이 없는 거예요. 이런 sexual relationships가 좀 술처럼 되게 addictive 할 수 있다는 그런 메시지를 계속 끌고 가는 것 같아요, 노래 가사 전체가. You barely even drank, we hardly even spoke. 너 뭐 술도 안 마셨고 그리고 우리 뭐 말한 것도 없지만 아까 맨 첫 부분에 제니가 말하기 싫어.
라는 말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러니까 이게 싸워서 말하기 싫은 게 아니라 쓸데없는 거 빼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자. 약간 이런 의미로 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육체적인 그런 사랑으로 빨리 넘어가자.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죠. But I know when I wake up that I'm still gonna feel that hangover, babe. 근데 나도 알아. 일어나면 나 또 이 사랑 숙취에 시달릴 거라는 거 알아. 라는 거죠. 뭔가 약간 그 공허함이 밀려오면서 아, 내가 얘 사랑하지도 않는데 또는 아, 나 얘 너무 지긋지긋한데 또 둘이 만나서 또 그렇게 라면을 먹었구나 하는 데서 오는 약간 공허함, 허탈함, 그러면서 스스로 막 아, 진짜 등신 같은 놈아 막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약간 이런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 코러스가 한번 반복이 되고 그다음 post chorus에서는 역시 비슷한 가사말들이 계속 반복이 되죠. 그래서 아씨 또 이랬네 이러다가 전화해줘 전화해줘 이렇게 하고 근데 나 또 이럴걸? 약간 이렇게 포기하고, 그래서 마지막에는 여태까지 나온 가사들이 막 좀 이렇게 번복되면서 나오다가 노래가 끝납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 제니 씨가 3월 달에 나올 앨범에 대해서, full 앨범에 대해서 약간 뷔페처럼 준비했다 뭐 이런 말을 했었는데 정말 다양한 색깔을 담은 것 같아요. 젠 같은 경우도 그랬고 이 Love Hangover는 또 엄청 가벼운 R&B고 그래서 되게 다양한 맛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뮤직비디오에 이렇게까지 예산을 많이 써서 노래마다 이렇게 release를 하면 이게 돈이 진짜 한두 푼이 아니겠다라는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그래서 정말 약간 이를 갈고 앨범을 만들어서 내고 있는 것 같은 모습이에요. 그래서 아직 공개되지 않은 노래들도 더 기대가 많이 됩니다. 제니 씨가 정말 약간 아티스트로서 그 블랙핑크가 가지고 있는 어떤 한계나 넘으면 안 되는 선 이런 것들을 정말 너무 자유롭게 넘나들면서 진짜 솔로 아티스트로서 확실히 색깔을 찾은 것 같아요. 뮤직비디오 너무 재밌었고 되게 보는 재미도 있었고 눈도 즐거웠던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이렇게 제가 새로 나온 제니 씨의 신곡 Love Hangover 노래를 한번 분석을 해드렸는데요. 오늘도 유익한 시간 되셨길 바라겠고요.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통역사에게 직접 영어를 배울 수 있는 영어 교육 플랫폼 www.detoxenglishkorea.com에 오시면 저로부터 직접 영어를 배우실 수 있습니다. 2월 수강 신청 중이니까요. 저 웹사이트도 많이 찾아주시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Please consider joining my channel. You can do that by clicking the join button down below. And when you become a member, it will unlock so many perks, including more videos like this and vlogs, as well as study materials and access to exclusive chat rooms, custom badges, and custom emojis. So check out my plans. There are many different tiers, so check the perks for each tier and choose the best tier for you. All right, so that's it for today. Please hit the like button down below and the subscribe button if you haven't yet, and I'll see you in my next video. To the other side.